애기 우영짱은 너무 기분이 좋은 것이에요. 유하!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1일 트레이딩입니다. 자, 오늘 우선 7월 1일인데요. 우선은 제가 머리를 왜 이러고 있냐. 자, 오늘 제가 어제 소원권이 뽑혔거든요. 그래서 소원권으로 우리 저에게 오늘의 컨텐츠를 애기 우영짱을 하고 유튜브를 뽑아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네, 애기 우영짱으로 <laughs> 변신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요 말투로 가보도록 하겠어요. 호와와와. 우선 세컨 변경권 상자 5개를 할 거고요. 설명을 까먹었어요. 자, 우선 여러분 세컨 변경권 상자가 준비가 되었어요. 이 세컨 상자를 지금 까고 우리 다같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맞아요. 애기 우영짱은 레전더리가 갖고 싶은 것이에요. 레전더리에서 데스크라운 대 펫 레어가 뜬 것이에요. <laughs> 아, 근데 유니크는 별로 신나지 않아요. 유니크에서는 별로 좋은 게 나온 적이 없는 것이에요. 팬티들이 뜬 것이에요. 헐! 자, 우선 상자 15개를 다 까봤는데요. 3개가 더 나와서 18개가 된 것이에요.
거기서 패티는 2개가 나오고 유니크 4개, 그리고 장갑, 날개 뭐 등등등 많이 나왔는데.
자, 그럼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할 것이와요. 상의를 돌려볼 것이에요. 태국 교복이 나왔어요. 패셔너블 후드가 나왔어요. 여신의 드레스가 나왔어요. 애기 우영짱 비가 3개 나온 것이에요. 어머, 신발들이 나온 것이에요. 신발. 신발들이 <laughs> 나온 것이에요. 애기 우영짱은 그런 말 할 줄 모르는 것이에요. 너무 S가 안 나오는 것이에요. 애기 우영짱은 많이 슬퍼요.
씨, 어머, 더럽게 안 나오는 것이야요. 빨리 나오라는 것이야요. 지금 폭발하기 일보 직전인 것이야요. 애기 우영짱 많이 참고 있는 것이야요. 근데 저 지금 S 한 개도 안 나온 것이에요? <laughs> 애기 우영짱은 너무 기분이 좋은 것이에요. 얼굴은 계속 나오는 것이야요. 다른 걸 주는 것이야요. 흰색 배경을 주는 것이야요. 근데 S가 한 개도 안 나오는 것이야요. 애기 우영짱 지금 시작한 지 30분 만에 처음으로 S가 나온 것이야요. 지금 S가 처음으로 나온 것이야요. 낫인 줄 알았지만 붉은 천년의 목도리인 것이야요. 이거 근데 요새 똥된 것이야요. 저건 똥값인 것이야요. <laughs> 안대가 두 개 나온 것이야요. 여기서 씨발 짜증나는 것이야요. 애기 우영장. 그냥 우영장이 나온 것이야요. 다시 한번 집중하는 것이에요. 데스부스터 같은 것이야요. 데스부스터 같은 것이야요. 데스부스터, 데스부스터, 데스, 데스, 데스. 진짜 데스, 진짜 데스, 짜증 데스. 펫을 돌릴 것이야요. 파랑 배경, 파랑 배경. 너무 <clears throat> 너무 안 나와서 개빡치는 것이야요. 인간적으로다가 싸발 야마도는 것이야요. 우영장 오늘 손절각 나온 것이야요. 바로 가보는 것이 드디어 이 부금을 듣는 것이야요. 끝나고 우영장으로 돌아가는 순간 쌍욕할 것이야요. 여기서 좋은 거 주면 봐줄 것이야요. 봐줄 것이야요. 봐줄 것이야요. 사신에나 사신에나 봐줄 것이야요. 사신에나 사신에나 사신에나. 어? 이래서 유니크는 믿고 거르는 것이야요. 정말 씨발인 것이야요.
애기 우영짱 히든을 돌린 것이야요. 씨발 둘 다 S인 것이야요. 염소 개새끼인 것이야요. 정말 개빡치는 것이야요. 씨발. SS가 안 나온 것이야요. 마음이 아픈 것이야요. 어? 응? 족같은 것이야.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이 애기 우영장을 돌려보내고 우영장으로 돌아와 지랄을 해볼 것이야요. 그럼 오늘 애기 우영장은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어요. 애기 우영장 빠위.